서브 잘 나왔는데.
오. 아, 랠리 뭐야? 아니, 랠리 뭐야? 우와, 씨! 엄청. 와. 아니, 뭐냐고.
맞다. 맞는데.
아니, 결승이냐고.
해야지.
우와!
뭔가 좁혀서 그런지 제 느낌에는 벽에 공이 맞으니까 조금 많이 죽는 느낌?
응. 응. 어, 맞아. 아니, 고양이 근데 항상 그러더라. 항상. 아, 뭐, 아저씨 서 있면 항상 그래.
그래서 생각보다 더 세게 쳐야 돼.
어, 맞아. 맞아. 엄청 세게 쳐야 돼. 맞아. 그리고, 그리고, 그래서 크로스 각이 엄청 깊게 들어가게 크로스를 치면 뒤에서 안 나오게 죽는 경우가 되게 많아. 어. 벽 맞고 이렇게 맞으면 잘 안 죽어. 바닥 맞고 벽 맞고 하면 되게 안 죽어.
들어왔습니다.
잘 봤어.
어, 사강.
여기 뒤에 view가 엄청 좋아.
아, 뭐야.
이걸로 찍어줬어.
그렇네.
<laughs> 맞아.
거의 경, 경기인데요?
어, 이걸로, 이걸로 찍어줬어. 경기구역.
생중계 해도 되겠다. <laughs>
<laughs>
이상호 화이팅!
어, 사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신감 있게 쳐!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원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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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 있게 쳐!
미치겠다, 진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아니, 아니, 셋 중에 하나 결승 확정이잖아.
이게 너랑이잖아. 그러니까 결승 확정인 건 좋은데 <laughs> 다, 다 떨어져야 된다는 게 어쨌든.
근데 뭔가 자, 나눠졌으면은 그래도 오히려 많았을
그러니까 오히려 만약에 맞아 오히려 더 많았을 것 같은데.
오늘 원주 형이 저거 좋았는데 게임
아, 어, 약간. 아까 근데 다른 팀 저, 저 보니까 하얀 옷 입은 건 잘 치던데? 아까 하얀 옷 입고 깜깜머리 느낌이 약간 잘 치시더라고. 거기, 거기가 좀 빡셀 거야.
힘들죠,
만약에 거기에 결승 올라오면, 어, 어, 그럴 것 같아, 맞아.
거기 결승 아, 힘들다 근데.
고생했어. 아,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나냐고.
진
어, 둘 다 근데 확실히 아는 사람끼리 쳐서 그런가. 둘 다, 둘 다 편안하게 잘 친다.
편안하게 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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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말한다, 또 말한다. 또 말한다.
아, 진짜 언제.
아, 원주 형 저걸 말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상훈이 말리잖아요, 자꾸. 어? 아, 스스로 말린다, 스스로.
저 일부러 말리게 하려고 계속, 계속 막 뭐라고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스라이팅 중이라고, 가스라이팅 중이라고.
계속 뭐라고.
와, 아, 저 진짜 완전 트레이드 마크라 저거.
아,
저거 잘 들어가면
어, 저거 잘 들어가면 완전.
원주 형 몸통 치지 말라고.
와, 상훈이 진짜 언제 이렇게 늘었어?
아, 완전히 실수하는
네, 지금 사 점이 다 원주가 낸 거야. 실수 두 개랑 자기가 낸 거 두 개랑.
발리 드랍 두 개 다 실패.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와,
그치, 플레이 해야지. 플레이 해야지, 플레이 해야지. 해야 돼, 해야 돼. 둘 다 해야 돼. 정신 차려라. 오, 오. 와, 씨.
조금만 잘했어.
와, 움직임도 좋아, 지금. 아, 와.
말도 했는데 무조건 크로스 찍어야 돼. 도박
<laughs>
문제 육 점.
육 점, 육 점, 육 득점, 육 득점, 육 득점, 육 득점.
상대에게 점수를 내게 하지 않겠다. 칠 득점.
칠 득점, 칠 득점.
자연스럽게
그치, 그치.
아, 팔 득점.
어, 와, 팔 득점 뭐야? 진짜 혼자 다 하네.
와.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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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심판 일 분
상훈이 어떡해. 와, 와.
일 득점.
아,
미쳤네.
미쳤네, 진짜. 아, 진짜 기량. 와, 기량은 이백 퍼센트 나오네. 와. 와.
왜 이게 왜?
잡을 거 아니었는데.
<laughs> 어, 약간 애매했어. 어, 애매했어. 노래도 나갈 뻔했어, 진짜. 어, 어. 와, 씨. 둘 다 스트레이트로 치네. 불안해서.
아,
아!
어, 이건 구득점.
구독자.
어, 살짝 밀리나. 긴장했다.
긴장했다, 긴장했다.
아, 방금 그걸로 긴장했다.
진짜. 와, 서브 뭐야? 와, 와, 어떡해.
와, 방금 그걸로 긴장한다.
어떡해. 아, 참.
빨리 잡아야 될 텐데, 분위기를.
그러게.
지금 잡아야 되는데.
지, 맞아. 이제 상훈 입장에서 이 점수가,
우와, 힘들다.
어, 아, 이거 진짜 빡세. 이제 빡센데, 이제는. 사 점은 진짜 빡센데.
상훈이가 체력이 안 좋대. 체력이 안 컸어요. 다 원지훈이 실수해서.
아, 그러네.
그래서 상훈이가 지금 저는 십 점까지 저도 십 점부터 그냥 무조건 역전, 무조건 역전이었거든요.
어, 말려 죽이는 느낌이야? 잡는다는 느낌?
체력을 올라가.
오! 오, 세상에.
어, 자꾸 다 가서.
세상에. 쫓아.
와, 이렇게 바뀌나?
아, 여기서 분위기를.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한두 개 먹으면 모르는데.
<laughs> 그러니까.
점수 보지 마.
아, 진짜 서브가.
오늘 몇 득점이야?
한 십일 득점 정도?
아, 혼자 한 이십 몇 점 하겠다. <laughs>
<laughs> 오, 오. 몇이야? 육 대 십? 아, 서브 계속 베스트로 받네. 오, 아!
어, 졌다, 졌다.
아,
잡아, 멍청이.
원지도 지금 지쳤다, 근데. 어, 이제 내가 볼 때, 어, 이제 진짜 쉽지 않을 거야. 어, 상훈이도 흔들리는데, 체력이? 팔 대 십? 그러니까. 그러니까. 둘 다 약간 체력 이슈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진짜 몰라. 이렇게 되면, 어, 팔십이면 진짜 몰라. 또 막, 어, 하나하나가.
진짜 이게 나. 이거 안 이거 안 이거 안 돼.
어, 위험해.
아, 계속 포스트야.
아!
크다, 어, 이제 모른다, 이제.
일 점 차, 일 점 차, 이제 진짜 일 점 차.
어, 그거 성공시켰어야지.
하려고. 서브 겁나 천천히 해.
멘탈 잡아야지.
이거 집중해야 돼. 이제, 이제 진짜 정신의 싸움이야. 어. 와, 저, 와. 아이고, 와, 와, 십일 십일. 십일 십일. 이게 무슨 일이고.
성훈이
진짜 모른다.
오, 들어갈 뻔했어. 와, 들어갔으면. 이게 발리를 쳐야 되는데.
말렸다, 말렸다. 이제 긴장한 텐데.
상훈이도 긴장해서 못 치는 거야, 발리를. 오! 오! 와, 둘이 뭐야? 오! 아, 지쳤다. 원지 공 안 보인다.
팔이 없어? 예선은 없었는데 이건 모르겠어.
아, 근데 시간상 없을 것 같긴 하다, 왠지. 어, 그냥 진행이 될 것 같아. 와, 뭐야?
이게 나오는
뭐야, 뭐야.
아, 둘 다, 와, 완전 막히네.
진짜.
와, 포인트 씨. 원주 어떡해?
한 점, 한 점 따라가야지. 한 점 끝까지 뛰어봐야지.
끝까지 해! 집중해서!
야, 원주 지금 정신이 없어. 내가 볼 때 지금.
서브 잘 나왔는데.
오. 아, 랠리 뭐야? 아니, 랠리 뭐야? 우와, 씨! 원주! 와! 아니, 뭐냐고!
맞다. 맞는데.
아니, 결승이냐고! 와, 씨! 우와!
어, 재밌게 한다. 어.
와! 아니, 아니, 아니야. 십사, 십사야. 십사, 십사야. 원주야. 십사, 십사야. 십사, 십사야. 어?
아, 다리가 아파서 안 되겠어.
아, 진짜로? 안 돼? 아, 기본이야? 아이고, 어떡해.
어. 아까 이거 받을 때 좀 무리하게 받았나 보다.
아이고야. 그런가 보다. 무리해서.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어, 다리 어떡해요?
어떡해. 아, 진짜? 아, 어떡해.
아, 이거 오른쪽 거 받을 때 그랬어요, 방금?
아이고. 진짜로? 와, 진짜 미친 랠리 하고 나서.
와, 마지막 거 진짜 웃기네.